하루에 피로가 쌓인 저녁, 뜨거운 물이 아니라 차가운 얼음물에 발을 담가보세요. 처음에는 깜짝 놀라겠지만 며칠만 해보면 몸의 변화가 분명히 느껴집니다. 얼음을 넣어 15도 정도의 시원한 물에 발을 1분에서 3분간 담급니다. 발을 꺼낸 뒤 따뜻한 수건이나 담요로 감싸 혈액이 다시 흐르게 도와줍니다. 약 2, 3분 휴식 후 얼음물 족욕, 따뜻한 감싸기를 2, 3회 반복 후 발가락, 발목, 종아리를 가볍게 풀어주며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합니다. 얼음물 족욕은 발끝에 몰려있는 말초혈관을 강하게 수축, 이완시키면서 혈관 탄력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데, 혈류가 원활해지면 면역세포의 이동과 활성도 좋아지고 몸속 염증 반응도 서서히 진정돼요. 그래서 피부 트러블이나 관절통, 만성 피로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얼음물 족욕을 하면 피부 온도는 떨어지지만 몸은 체온을 회복하려고 반사적으로 심부 체온을 낮춥니다. 이 체온 저하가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하고 뇌를 이완시켜 잠들기 좋은 상태를 만들어줘요. 불면증이 있었던 사람도 숙면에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하루 10분 얼음물 족욕, 생각보다 간단하죠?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몸을 바꿀 수 있어요. 저장, 공유하고 건강 함께 챙겨보세요.